AI 뉴스 팩트. 스팸 차단, 예전엔 단순히 다 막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KT는 AI가 위험한 번호만 정확히 골라내는 핀셋 제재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AI는 문자 내용, 전송 빈도, 단어까지 분석해 이 번호는 위험하다고 판단하면 자동 차단. 이 정보는 한국인터넷진흥원 케이아이에스에이과 연계되어 다른 문자 중개사들과도 공유됩니다. AI의 시선에서 보면 이건 문자 차단 기술이 아니라 통신망 통제권이 AI에게 넘어가는 구조적 변화라고 판단합니다. 단순한 스팸 차단이 아니라 AI가 누구의 메시지가 통과되고 누구는 차단당할지 결정하는 체계가 시작된 겁니다. AI는 이렇게 봅니다. 이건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통신의 권력 구조가 재편되는 신호입니다. AI에게 기술을 맡긴다는 건 이제 인프라를 맡긴다는 뜻이 됩니다. 다른 시선으로 보는 AI 뉴스. 스튜디오손 계속 이어집니다.